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스트라이크 벡터 EX입니다. 스트라이크 벡터 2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1 같은 경우는 거대한 하늘에서 수많은 비행기를 향해서 미사일을 무지많이 쏘고 날아다니는 게임이었다면, 스트라이크 벡터 EX는 좀 더 멀티플레이어에 치중한 3대3, 4대4 뭐 이런 사람들과 하는 것에 치중해서 만든 듯한 느낌이에요. 일단 게임은 에이스 컴뱃과 마크로스를 합쳐놓은 듯한 느낌이고요. 예. 그 외에도 이제 궁극기 같은 시스템이라든지, 예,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one에서는 비행기 하나가 작은 함대 수준의 무기들을 가지고 모든 걸 부수는 싱글 플레이어 위주였기 때문에 좀 덜 화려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말을 하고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보죠. 일단 최고 난이도로 봇과 함께 싸우는 게임입니다. 네, 일단 아군도 맞으면 죽일 수 있어요. 뭔가 자, 다른 무기를 한번 써보죠. 저격용 플라즈마 라이플, rocket launcher, Gatling gun, homing missile, Carbine. Carbine 같은 경우는 high explosive, 고폭탄을 빠른 속도로 쏘는 그런 종류의 무장이에요. 저 지뢰에 이게 안 맞네. 카바인이 죽었어요. 자, 다른 무기를 또 한번 써봅시다. Gatling gun이 저같이 aim이, Gatling gun과 shotgun이 저같이 aim이 안 좋으신 분들이 위한 거예요. 와, 역시 최고 난이도. 그래도 죽은 뒤에 kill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우 빠른 페이스를 보이죠. 근접 같은 경우는 shotgun이 매우 좋은데, 근접이라기보다 중거리에서도 충분히 쓸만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오, 미사일. 오, 이 게임은 자신이 공격을 당한다 싶으면은 바로 빠지는 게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 오, 좀 보너스 crate 같은 것도 존재하고요.
Homing 미사일도 존재합니다. Homing 미사일을 피하는 방법이 의외로 간단하기도 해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샷건은 근거리에서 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존재해요. Swarm 미사일, Swarm 미사일이 그나마 저같이 에임이 이상한 사람한테는 가장 쓸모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오, 이제 저런 동그래 보이는 것도 다 터지는 물건이고요. 터지게 되면은 은신술, 은신술. 터지게 되면 주변의 모든 것에 데미지를 줘요. 최고피는 150까지 채울 수가 있고요. 컴퓨터가 하는 것처럼 피가 낮을 때는 도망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좀 정신이 없죠. Friendly fire가 있어서 좀 이렇게 지연탄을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피를 좀 채우고 오죠. 샷건의 느낌인데? 아, 당하고 말았네요. 네, 또 딴 걸 한번 써보죠. 카바인을 써볼까요? 이게 저격총은 제가 쓰기 너무 힘들어서 AI 상대로는 homing 미사일이 좋다고 합니다.
이 궁극기도 제가 지금은 이렇게 지나가면 근처에 지뢰가 생기는 걸 쓰고 있는데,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존재해요. EMP라든지 주변 힐이라든지. homing 미사일 이렇게 레드 다시 찍히면 그쪽으로 따라갑니다. 데미지는 그다지 높은 것 같진 않죠. 역시 높은 난이도한테는 통하지 않는 건가? 높은 난이도에는 통하지 않네요. 다른 걸로 바꿔야죠. 사람한테도 잘 안 통해요. 저게 옆 좌우로 피하면 무조건 안 맞기 때문에. 예, 로켓 런처는 저도 잘 안 써본 건데 homing보다 더 조심해서 쏴야 되는 그런 수험 미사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다 무기마다 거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씨, 야, 나 진짜. 그래도 이겼어요. 예, 이런 게임입니다. 좀 더 쉬운 난이도로 플레이를 했으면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겠지만, 네, 저 자체가 잘하는 플레이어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오늘 캠페인을 끝내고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도 예, 킬뎃은 맞췄네요. 밥값은 했습니다. 이런 게임이니까 흥미 있으신 분은 제가 링크 아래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빠잉!